주접이풍년 마지막회 민호시대과 장민호의 특별무대. 이 화려한광경에 임창정 탄성 자아냈다. 역시 KBS의 아들 민호시대는 민호에게 준비한 것? 왜 송가인 대본 읽고 부럽다? 현재 주접이 풍년이 팬덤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송가인, 장민호 등 트로트 유명 가수들의 팬덤이 등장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지난 1월 말에 방송된 주접이 풍년회에서 장민호 팬덤인 민호시대는 성대한 준비로 촬영장을 압도했습니다. 이것은 현재까지 가장 성공적인 회로 간주되며 또한 기록적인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길의 한 스태프로부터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주접이풍년 감독님이 폭로한 계획서에 따르면 장민호가 그의 팬덤 시즌이라는 마지막 회에서 다시 녹화할 예정이다. 이는 오랜 시간 제작진이 논의한 끝에 내린 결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람들은 장민호 팬덤에 대한 회가 가장 인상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신문조사를 통해 관객들도 장민호는 팬덤의 복귀를 바라고 있습니다. KBS 스태프도 장민호가 마지막 회 대본을 읽고 매우 놀랐다고 덧붙였습니다. 그 이유는 송가인이 민호시대가 민호를 위해 준비한 특별한 계획을 봤기 때문입니다. 성대한 무대 외에도 민호시대는 민호의 성공 과정을 동영상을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굉장히 감성적인 동영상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임창정은 주접이풍년 시즌1의 마지막 녹화에서 스페셜 MC를 맡을 것입니다. 그는 대본을 읽고 매우 놀랐습니다. 또한 임창정은 장민호가 민호시대를 돌보는 모습을 볼 때 장민호가 정말 KBS의 아들 됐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정보 받으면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윤태화, 예비신랑의 집 청소에 반해 장민호, 부케 받았다. 화밤. 1일 방송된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미스트롯 1주년 특집으로 꾸며진 가운데 1년 동안 폭풍 성장한 멤버들이 한 자리에 다시 모여 불꽃 튀는 노래 대결을 벌이는 모습이 펼쳐졌다. 이날 방송에서는 20시간의 기적을 함께한 양지은과 강혜연, 아이돌부 메인 보컬 라인인 홍지윤과 김서은, 녹용시스터즈의 쪼꼬미즈, 김다영과 류원정, 천하무적 10대 팀 김태현과 전유진, 뽕간의 팀 막내와 찌막내 은가은과 성민지, 현역 트롯의 자존심 별사랑과 윤태화가 한 팀으로 짝을 이뤄 대결을 벌였다. 그뿐만 아니라 MC 김성주부터 마스터 장윤정까지 미스트롯 가족들이 축하 메시지를 전해 분위기를 더욱 후끈하게 달궈다. 최근 결혼을 발표한 윤태화는 무대에 등장해 예비 신랑이 허방 애청자다라고 밝혀 시선을 집중시켰다. 붐은 어떻게 결혼을 결심했냐라며 러브스토리에 관심을 보였고 민호 역시 지금 노래가 중요합니까? 뭔가 확 오는 그런 게 있었어요? 라며 폭풍 질문으로 폭소를 자아냈다.
이에 윤태화는 스케줄에 힘들고 지쳤을 때 집 청소를 해놓는 모습에 반했다. 가수 활동에 있어 굉장히 내조를 잘해줄 것 같았다라고 말했다. 그러자 붐은 아, 집 청소를 잘하면 결혼할 수 있구나라며 새로운 꿀팁을 얻은 듯한 모습으로 웃음을 선사했다. 한편 이날 방송에서는 붐의 제안에 따라 윤태화가 부케를 던지는 모습이 펼쳐졌다. 윤태화가 던진 부케를 받은 주인공은 장민호였다. 이에 양지은은 3년 안에 결혼한대요라며 기대를 드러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미스트롯 디탑7과 미스레인보우 등 국민딸들이 정통 트롯부터 7080 가요, 댄스 등 장르 불문한 무대를 펼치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